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더 빠르게, 더 강하게, 멈추지 말고 쏘세요. 준비하고 다시 숨었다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와! 다 같이 놀아요. 준비하고 다시 숨었다. 숨었다.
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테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모두 공격하세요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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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자, 모든 걸 끝내볼까요? 준비하고 다시 숨었다. 숨었다. 이렇게.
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자, 모든 걸 끝내볼까요? 준비하고 다시. 준비하고 다시.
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자, 모든 걸 끝내볼까요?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와! 다 같이 놀아요. 준비하고 다시 숨었다. 이렇게, 이렇게 숨었다.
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자, 모든 걸 끝내볼까요? 준비하고 다시 숨었다. 이렇게, 이렇게.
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자, 모든 걸 끝내볼까요? 준비하고 다시
서두르지 마세요.
이렇게, 이렇게 숨었다. 준비하고 자, 모든 걸 끝내볼까요?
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숨었다. 아, 아야. 이렇게, 이렇게. 준비하고 와!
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다 같이 놀아요. 이렇게, 이렇게.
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와! 다 같이 놀아요. 준비하고 다시 숨었다. 숨었다. 귀하께 승리를 안겨드렸습니다.
무궁화 메이드 포유.
모조리 없애버리는 내 로망을 보여주겠다.
산호 팬케이크 멍게 파르페. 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드셔보시죠.
내가 가져갈게.
꽤 멋졌어.
엄호를 부탁하마.
산호 팬케이크 멍게 파르페. 무궁화 메이드.
모조리 없애버리는 내 로망을 보여주겠다.
불가사리 당신 꽤 멋졌어. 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드셔보시죠.
러브 러브 파워.
무궁화 메이드 포.
진정해라. 편하게 파워 충전이요.
러브러브 메이드 파워.
내 로망을 보여주겠으나.
불가사리 당신 꽤 멋졌어. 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드셔보시죠.
러브 러브 파워.
산호 팬케이크 멍게 파르페.
모조리 없애버리는 내 로망을 보여주겠으나.
산호 팬케이크 멍게 파르페. 어, 당신 꽤 멋졌어.
장전 중.
그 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드셔보시죠.
볼륨을 높여봐! 약속하지.
불가사리 당신 꽤 멋졌어.
금방 돌아오겠다.
산호 팬케이크 멍게 파르페. 무궁화 러브러브 메이드 파워.
내 로망을 보여주겠으나.
무궁화 메이드 포유.
루트도 좀 받아야지.
불가사리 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드셔보시죠.
내가 가져갈게.
산호 팬케이크 멍게 파르페.
승리 기념으로 럼주 파티요!
마나 좀 채울게요.
블랑과 누아르의 쇼타임이에요.
비행기 타기 뚫어버리죠. 마나 좀 채울게요. 아, 포션 필요하신 분.
블랑과 누아르의 쇼타임이에요.
비행기 타기 뚫어버리죠. 어그로 좀 부탁해요.
재장전할게요. 블랑과 누아르의 쇼타임이에요.
지금이에요. 다들 행운을 믿고 던져봐요.
재장전할게요.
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?
블랑과 누아르의 쇼타임이에요.
올인할게요. 어그로
블랑과 누아르의 쇼타임이에요.
지금이에요. 다들 행운을 믿고 던져봐요.
플레이어님, 떨어져 계세요.
마나 좀 채울게요.
블랑과 누아르의 쇼타임이에요.
올인할게요. 이제 저에게 행운을. 플레이어님, 떨어. 어그로 좀 부탁해요. 컨트롤 미스가. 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?
블랑과 누아르의 쇼타임이에요.
올인할게요.
재장전할게요.
모두 저에게 마나 좀 채울게요.
플레이어님, 떨어져 계세요. 재장전할게요. 블랑과 누아르의 쇼타임이에요.
비행기 타기 뚫어버리죠. 모두 저에게 행운을. 어그로 좀 부탁해요. 마나 좀 채울게요.
블랑과 누아르의 쇼타임이에요.
비행기 타기 뚫어버리죠.
어때, 왕자님? 지금의 난 아름다워?
활짝! 어딜 보는 거야?
나 오늘 어,
얼음이 될 때까지.
나 오늘 어때?
조금만 더 힘내볼까?
좀 섹시한가? 잠시 타임!
응? 장전할게. 어딜 보는 거야?
잠깐만 가만.
얼음이 될 때까지.
길을 잃었을 땐 이 등불을 기억하거라.
빨리 끝내고 달콤한 거 먹으러 갈래? 빠르게 교체 완료. 빠르게 교체 완료. 응? 장전 어딜 보는 거야?
잠깐만 가만.
얼음이 될 때까지.
나 오늘 어,
네?
조금만 더 힘내볼까?
좀 섹시한가?
활짝!
대상 생존 대상.
아,
어딜 보는 거야?
잠깐만 가만.
얼음이 될 때까지.
길을 잃었을 땐 이 등불을 기억하거라.
조금만 더 힘내볼까?
아, 이거 진짜 고추장스럽네.
리로드.
곧다 끝냅시다.
빠르게 교체 완료. 어딜 보는 거야?
잠깐만 가만.
얼음이 될 때까지.
나 오늘 어,
네?
조금만 더 힘내볼까?
좀 섹시한가?
타겟 체크 완료.
그만! 응? 어딜 보는 거야?
잠깐만 가만.
얼음이 될 때까지.
길을 잃었을 땐 이 등불을 기억하거라.
빨리 끝내고 달콤한 거 먹으러 갈래? 응?
일.
장전할게.
대상 생존.
응.
타겟 체크 완료. 일.
아, 이거 진짜 고추장스럽네.
대상.
어딜 보는 거야?
잠깐만 가만히.
얼음이 될 때까지.
나 오늘 어,
네?
조금만 더 힘내볼까?
좀 섹시한가? 곧다 끝냅시다.
어. 응? 장전할게. 어딜 보는 거야?
잠깐만 가만.
얼음이 될 때까지.
길을 잃었을 땐 이 등불을 기억하거라.
이 몸이 길을
밝혀주지.
빠르게 교체 완료. 빠르게 교체 완료. 응? 장전할게.
잠시 타임!
어딜 보는 거야?
잠깐만 가만.
얼음이 될 때까지.
나 오늘 어때?
조금만 더 힘내볼까?
좀 섹시한가?
장전 중이야.
아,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.
그만!
잠깐만 가만.
얼음이 될 때까지.
길을 잃었을 땐 이 등불이 길을 밝혀주지.
이 몸을 기억하거라.
잠시 타임. 아,
잠깐만 가만.
얼음이 될 때까지.
나 오늘 어때?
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.
좀 섹시한가?
곧다 끝냅시다. 곧다 끝냅시다. 잠시 타임.
함께 온천에서 쌓인 피로를 좀 풀지.
최고 출력으로 간다.
전 고문 개방. 일제 사격!
최고 출력으로 간다.
이런 걸 지금껏 잘 다뤄보이겠어.
최고 출력으로 간다.
전 고문 개방. 일제 사격!
이로
잘 다뤄보이겠어.
최고 출력으로 간다. 시간이 필요해. 최고 출력으로 간다.
전 고문 개방. 일제 사격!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.
더 갈 수 있다. 최고 출력으로 간다.
목표 전방. 일제 사격!
더 가볼 수 있다.
최고 출력으로 간다.
시간이 필요하다.
최고 출력으로 간다.
목표 전방. 일제 사격.
최고 출력으로 간다. 들내자. 최고 출력으로 간다.
전 포문 개방. 일제 사격!
최고 출력으로 간다. 들내자.
이걸로 우린 좀 더 꿈에 다가갈 수 있어.